아, 네. 안녕하세요. 코레일 삼 호선 삼백칠십삼 편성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앞인데요. 제가 집에서 어, 학원 가려고 나왔습니다. 제가 카드를 안 챙겼기 때문에. 근데 문제는 아, 아신가요? 이제 심지어 자전거 나온 곳에서도 다 보도블럭을 공사하고 있네요. 그래서 이제는 자전거도 못 지나가요. 이쪽으로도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 다시 이리로 올라갈 때 힘듭니다. 제가 힘이 다 빠졌거든요. 나머지 분은 힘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힘이 다 빠져서요. 저, 그래서 저 지금 에너지 충전 중입니다. 여기도 보도블럭이 있었는데 공사 중입니다. 여기들도 다 하지 않을지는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일단 이렇게가 다 파여져 있네요. 심지어 입구까지도 거울은 그냥 냅두고 있지요. 어차피 바꿀 거라서요. 제가, 제가 학교 갈 때도 이렇게 해서 이 길로 해서 가거든요. 제가 학원 갈 때는 버스를 타야 돼서 이 길로 해서 갑니다. 아무튼 저 학원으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. 그럼 저 좀 가보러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